나라 사랑사 그땅 이스라엘 모든 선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인겸이 모두 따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정한 물건과 모든 제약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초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 적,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우리가 그들의 칼을 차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낙스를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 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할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합평을 전할 것이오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바, 유보라대 바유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꽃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웃기까지 내림 같고 흘몬의 이슬이 시온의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